주차장으로 찍었어?
응, 공영 주차장.
거기가 4,000원이야?
응, 일단 4,000원 하는 대로 찍어놨어. 공영 주차장이 2주차장까지 있다 해가지고 일단 1주차, 벌레 들어왔다.
응. 들어왔어?
어, 여기 뭐 어딘가에 있어.
어디?
작은 벌레. 날파리 같은 애. 일단은 1주차장으로 찍어놨고 거기 자리 없으면 2주차장 가보고 거기도 자리 없으면은 공항에서 걸어서 조금 걸리긴 한데
응. 응. 응.
거기는 1 5,000원 하는 데가 있대.
응.
일단 거기 가보고 마지막으로 공항으로 가보자.
응. 그래. 일찍 나오길 잘했네.
응.
<laughs> 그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
방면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응.
빨주노초 파남보 바닥에 있는 거기서 사진 찍어야 돼.
대만 빨주노초 파남보 바다.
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거기가 사진 찍는 스팟이라.
무지개 횡단보도.
약 4km 앞,
어, 그거 맞을걸? 갑시다, 갑시다.
시먼딩 무지개 횡단보도는 시먼딩역 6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볼 수 있다. 사실 본 순간 그냥 사실 무지개구나. 아무 생각이 없었다.
그치래, 그게?
<laughs>
아, 카메라 안 챙겼다.
무슨 카메라?
그 일회용 카메라 챙겨올라 했는데.
아, 늦었어.
어쩔 수 없다.
응. 우리 아이폰 있잖아.
응.
버블티 맛집 행복당.
그래, 내가 말했잖아, 행복당.
예, 횡단보도에서 걸어서 5분이면 간대.
오, 또,
줄이 짱 길다.
뭐가 행복당이? 아, 그래? 그래도 한 잔 사 먹어야지.
넘어가야지. 현지 음식인데.
진짜 맛있대.
원산지는 원산지.
자기 그거 좋아해?
뭐? 한번 먹어봤어, 공차에서.
버블, 어,
아니다, 80T에서 먹었나?
무슨 버블티 먹었는데?
몰라? 친구가 거기서 알바해가지고 놀러 갔었는데.
주는 대로 먹었어?
어. 아니, 뭐 제일 잘 나가는 걸로 주시오 하니까 주던데. 과연 우리는 이틀 만에 40만 원을 다 쓸 수 있을 것인가?
당연히 다 쓰지. 그거 왜 못 써? 기념품 사면 모자랄 수도 있다.
뭐매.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
어, 이번에 좌회전이 아닌가?
어.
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대구국제공항 동대구 IC 방면 좌회전하세요.
지금 차 하나 빨리 가야 돼. 가자 가자 가자. 여기 차선 바꾸기 힘들단 말이야.
인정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이어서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 대만 간 거 맞아?
응.
아닌 거 같아.
나는 대만 가는데 장인 어디 가?
나 공항에 니 데려다 주러.
<laughs> 나 갔다 올게.
<laughs> 에라이.
응.
여권 나한테 있지롱. 안 줘야지.
너무해.
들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
어, 빨리 잡았다.
잡았어?
어.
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여기 바닥 어딘가에 있어.
오메. 죽었어?
어, 죽었어. 여기 자국 남았어. 죽었어.
닦아. <laughs> 자국 남았대.
닦았어.
어이없어.
살아남을 수가 없다.
뭐?
한국어 선택 후에 날아가는 곰돌이 중에 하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떠도는 소문으로 꿀팁은 잘 보면 곰돌이 중에 제일 반짝이는 애가 있대. 걔를 누르래.
착시 아니야?
<laughs> 사실 운이래 그냥.
그렇지.
그냥 떠도는 소문이래.
모기야, 쟤.
모기야? 모기가 벌써 나와?
밖에 있는 거 맞지?
응, 밖에.
얼마 전에 모기 물렸는데?
자기 안 씻어서 그래.
<laughs> 짜증나. 딱 봐도 자리가 없어 보이는 것 같긴 해.
일단 뭐 들어갔다 나오던가.
예. 예, 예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흐.
경로 안내를
가지나?
일단 가보자.
종료합니다.
으아.
Stop it, stop it. 뒤로 살짝 뺐다.
과연 자리가 있을 것인가? 일단 열리는 건가?
그렇겠나.
딱 봐도 없어 보이긴 해. 한 자리만 주세요.
응, 저 있다.
어디? 오.
딱 한 자리가 있네. 한 자리만 주세요 하니까 한 자리 딱 나오네.
그러게. 공손하게 말해서 그래. 근데 어떻게 되지?
내가 해줄까? 할 수 있어.
상당히 어려워 보이는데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려서 봐주라.
아우.
헤헤. 으악, 사람 살려. 더 가? 어휴, 들어왔네. 몇이야? 아유, 시끄럽네. 도착! <laughs> 뭐 삐딱하다고?